해서 들어가야 돼. 기본 장치, 원래 있는 마이크 뭐 이런 거 같은 거지. 기본 장치로 해볼게 그냥. 아, 뜨니? 들려? 한 십 초 있다 들릴 거야. 근데 이게 마이크가 뭔지, 무슨 마이크인지 모르겠어. 근데 아마 여기 캠에 있는 마이크일 수도 있고. 보통 여러분들이 방송하겠다고 마이크를 연결하면은요, 이 오디오 입력 캡처를 누르잖아? 그러면은 여기에 어떤 마이크로 쓰실 거예요가 떠. 그거를 선택을 하면 돼. 지금쯤이면 들릴 것 같긴 한데 한번 봐봐. 자, 유알엘 복사를 누르면은요, 이 유알엘이 뜨는데, 이 유알엘을 여기 요 자리에다가 플러스 한 다음에 브브브 브라우저 놓고 새로 추가를 할 거고, 유알엘을 여기다가 소스를 입력을 하게 되고, 어, 너비는 팔백, 육백인데, 어, 네, 그럼 팔백, 육백으로 놓자. 그래. 놓자. 그냥, 그냥 놓자. 가자. 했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테스트로 테스트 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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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송 하게 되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뜨는 거죠. 내 방송할 때 여기에 뜨는 거야. 이게, 이 모양이. 알겠지? 음. 그래서, 어, 이제 여기에다가 이, 이 브라우저를 다시 만약에 설정을 하고 싶으면 설정으로 가는데, 가로, 높, 너비가 넓은 게 싫어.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사백에 육백으로 가고 싶어. 그럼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뜨는 거지. 내 방송에 이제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어, 채팅을 치면은, 채팅을 치면은 뜰 거야. 근데 순서가 뭐냐면은 여기에 떴는데 조금 있다가 여기에 또 올라가. 그러니까 테스트로 이제 여기다 채팅을 누가 쳐줄래? 히읗지님이 한 번 더 쳐주실래요? 호호호, 안녕하세요. 테스트 중입니다. 크크. 를 남겼을 때 지금 안 뜨긴 하는데 여기다 친 게 좀 있으면은 이제 이 방송을 진행하는 창에 여기 뜨죠. 그죠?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네. 어? 박양수님이 누구지? 우리 박양수님이 있어요? 없어요? 박양수님 없어요? 그럼 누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요, 네, 그냥 테스트 중이에요. 지나가시는 분인 것 같은데. <laughs> 어, 동시 시청자 수 왜 네 명이야? 누구누구 보고 있니? 손 들어봐. 한 명, 두 명, 세 명.
다섯 명 될 거야.
아, 그래? 그럼 여기 박양수님은 없어? <laughs> 박양수님 찾습니다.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크크. 창피하네요. 네. 그래서 아프리카 도우미까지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요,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방송 알고 있는 그 형태가 진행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까 나 나오고 화면 보여주고 채팅 나오, 채팅 나오고. 근데 난 아무리 봐도 저 눈 내리는 세팅이 너무 별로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어, 투명 안 되나? 투명? 아씨. 투명 있을 텐데. 그냥 어, 깨통 느낌으로 가볼까? 트위치 느낌으로 가볼까? 아프리카 느낌으로 가볼까? 그래서 여기 폰트 크기랑 어, 이제 채팅 색상이랑 이런 것도 다 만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채팅 스타일 같은 것들도 다 저장을 해놓고 여기에서 나오는 유알엘이 있어. 그러면은 아프리카 도우미 프로그램에다가 내 유튜브 아이디 넣었지. 그리고 여기에선 유알엘 주지. 이거니까 어, 저 사이트에서는 내 댓글을 끌어오는 거고 그 끌어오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송출합니다라는 거를 얘네가 유알엘을 줘. 그러면 그거를 복사해서 오비에스에다가 브라우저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 자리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이렇게 해서 쓰면은 실시간 방송에서 나오는 채팅들을 이제 띄울 수가 있는데, 사실 봐봐, 이, 이런 유튜브 방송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내가 얘기하고 채팅 보는 것도 있지만 누군가가 친 채팅을 다른 친구들이 같이 보는 게 중요하잖아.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으려면은 요즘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이 아프리카 도우미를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합니다. 알겠죠? 음. 요거까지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장면 일에다가 요 세팅을 해놨는데 캠 마이크 추가할 거예요. 입력 캡처. 아, 마이크가 너무 크다. 아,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은요, 제가 여기에서 노래를 틀면 어떻게 나오나요? 노래 틀 때 나오는 건 여기 데스크탑 오디오에서 들어가요. 그리고 선생님이 밑에 내려가서 실습하는 거는요, 이 세팅해놨던 장면을요, 클릭하는 게 아니라 볼륨을 버튼으로 조작을 하고 캠 컴퓨터 대기화면을 이제 손으로 터치해서 만드는 그 프로그램, 오비에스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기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계까지 활용하는 방법을 함께 해보기 위해서 했던 거였습니다.
뭐 물론 이 학년이랑 선생님이 수업은 아예 없어요. 저는 일 학년 영재기와 삼 학년 방콘이 있기 때문에 없기는 하지만 뭐 혹시 여러분들이 유니쌤이랑 하다가 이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뭔가가 필요로 하거나 아이템이 생긴다라면 선생님하고 같이 학교 기업으로 그냥 가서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그 아이템들을 활성화시키는데 어, 우리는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의향이 있으니까 기계와 캠도 두 대 설치돼 있고 막 마이크도 따로 준비돼 있고 막 이런 거 있거든? 그래서 개인 방송을 좀 진행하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으면요, 굳이 이번 공개 수업과 뭐 이런 게 아니어도 언제든 약속 잡고 와도 돼요. 예. 그러면 언제든 부스 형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겁니다. 알겠죠? 양수님은 나가신 것 같긴 한데 혹시 계세요? 안 계신가요? 박양수님 계신가요? 나가셨나요? 동시 시청자수 세 명으로 줄어들었네. 에이, 에이. 아쉽군. 아무나 들어와야 했는데 박양수님 모른다고 했으니까 얼마나 열받을 거야. 아무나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스트리밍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바꾸면은 또 <laughs> 갑자기 들어온 사람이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이브를 하게 되는데 뭐 잘 나오니? 누가 보고 있어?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음, 그래요? 그렇군요. 네.
근데 되게 느려요.
그치, 느리지. 음. 이게 안 느리게 하는 방법이 이 유튜브 스튜디오 가가지고 여기 있는 스트림 지연 시간이라는 걸 설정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이 스트리밍 지연 시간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우리한테 짧은 지연 시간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 때는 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굳이 이거를 노력할 수 필요는 없어요. 너 동아리 타임라인이지. 아씨, 또 꿀팁 하나 줬네 타임라인한테. 에이, 갑자기 또 이 타임라인 것들 또 라방하겠다고 또 달려들겠네.
갑자기 실시간 올라오고.
아유, 아유. 해. 그래서 실시간 방송으로 스트리밍 예약을 한 다음에 그거를 해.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뭐랄까, 어, 스트리밍 한 다음에 놓고 편집한 거야?
어떤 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이번에 축제 때 본 거?
아예 카메라 그냥 놓고 찍은 거예요.
그치.
네.
그러면은 사실 진짜 찐방송의 재미가 사라질 때가 있어. 그래서 타임라인 플러스 이제 여러분 타임라인 그때 뭐 게임 방송 리액션 했던 거 있었는데 게임 해보는 방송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거 라이브로 진행합니다 한 다음에 허락받고 포스터 짝짝 붙여놓은 다음에 금요일날 일곱 시에 라이브 진행합니다 한 다음에 해! 한 다음에 댓글에 올라오는 걸로 같이 이렇게 해! 그 다음에 한 시간 스트리밍 한 다음에 십 분으로 압축해서 편집하는 거야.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콘텐츠 올리는 거지. 정말 그거는 좀 편집용으로 해서 하나 만들어진 거잖아. 근데 보통의 유튜버들 보면은 어떻게 해요? 라이브 때리고 라이브 한 거를 컴팩트하게 요약해서 다시 생산하고 이렇게 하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은 타임라인한테도 또 좋은 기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딩 크레딧에 내 이름 넣어라. <laughs> 그리고 그거를 활용할 때 꼭 누구님이 채팅 치셨는데 하는 것도 있는데 꼭 꼭 아프리카 도우미를 활용을 해서 댓글 보면서 해야 돼. 사실 알겠지만은 너희들 이 라방 볼 때 스트리머가 웃긴 것도 있지만 댓글이 웃긴 경우들이 태반이잖아. 댓글이 해주는 경우가 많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 라방은 소통을 해주는 재미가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면 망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 해서 한 시에 해볼 사람 손. 없어요? 그럼 한 시에 와서 방송은 제가 안 하겠지만 구경은 좀 해보겠습니다. 손. 한 시에서 한 시 십 분 정도까지 잠깐 참관해서 구경해보겠습니다. 손. 야, 이건 와줘. 잠깐만, 점심시간이지만 와줘. 한 시에서 한 시 십 분 사이에 저는 학교 기업 와가지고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니면 타임라인 중에 관심 애들 지금 몇 명 불러.
네, 물어볼게요.
음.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거 가르쳐줄 테니까 타임라인 애들 몇 명 오라고 불러.
일 학년 애들은
괜찮아요. 일 학년도. 어. 아, 민주?
민주나 성우도 괜찮고요.
누구?
성우요, 성우. 일반의 성우.
성우. 성우랑 민주가 타임라인이야?
네.
<laughs>
<laughs> 성우 엄청 잘해요. 저희 동아리 제일 잘하는.
하. 탐나는 놈들 두 명이 있군. <laughs> 타임라인. 부들부들. 아, 내가, 아, 이거 진짜. 민주가 원래 아리랑을 썼었는데 떨어졌다 간 거야.
아, 맞아요.
근데 나는 떨어, 떨어뜨리고 싶지 않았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애들이 떨어뜨렸다고 통보를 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갔는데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 성우 민주 너무 좋은데 둘 다? 어, 탐나는군요.
맞아요. 엄청 잘해요.
어, 여기 내 배만 스트리밍 되고 있었네. 네. 아무튼 여기서 꺼야겠다. 종료! 하게 되면은 어, 여기서 종료하는 것도 있어. 실시간 종료가 여기서 됩니다도 있는데 이 오비에스에서 보통 컨트롤 하다가 네, 오늘 방송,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